이걸 안 줘. 십이 사였던 것 같은데? 형이 블루죠.
십이 사.
그래서 그래도 잘한다고.
아, 나 힘들어. 아, 그만 좀 간지러워, 씨. 이.
코너에 있어요.
와, 아프겠다. <laughs> 건우 형 아프겠다.
어디 맞았어?
손 맞았을걸요? 근데 소리가 너무 세게 나와.
에이.
에이, 파울.
내 폰 어디지?
저쪽에 있는 거 아니에요? 반대쪽에? 야, 신원, 너 근데 진행 안 하고 뭐 하냐?
나? 나 개, 나 개수한, 개수하려 했는데 민정이
아, 씨. 나 화이트인데. 나 화이트인데.
나 해줄까 이거? 어. 좀만 오른쪽 가봐.
에리카 자리도 없어.
어?
자리도 없어.
자리 있어, 만들게. 다리 하나 더. 걸려.
내가 할게.
걸려. 나와.
샷.
디에론 박스인데 방금?
수영이 이름이 뭐야?
응. 어, 위험해, 위험해.
이거 화질 왜 이렇게 좋아?
이거 홀드해서 그래. 건진이 형 거가 진짜 이거. 어이, 나이스.
어이, 수완 나이스!
시, 시, 수환이 형 시즌 첫 골.
나이스 열매!
내 아까 넣었어.
아까 그랬어?
어.
뭐?
몰라, 기억 안 나. 삼 점이었나? 어쨌든 한 하나 꼈는데?
범진이가 제일 어때?
아, 근데 패스를 좀 자기 공격은 잘 보는데
아니, 아직 연습이 안, 돼, 안 되는 거라고. 나도 똑같아.
추후에 그렇고 상대 뭐 근데 슛은 좋은 것 같아.
아, 근데 잘해. 수비도 나쁘지 않고 좋아.
근데 이거 왜 영 점 오 배 안 해놔?
영 점 오가 안 되던데?
안 돼 이거?
야, 저렇게 주면 어떡해. 아, 지방비야, 지방비야.
어이!
한길이 형 리바운드 나이스.
와, 진짜 잘해.
타이파이팅!
나이스 나이스.
써버려, 써버려, 써버려.
아, 블락 시킨 줄 알았네.
선수 되면 어때요?
선수? 왜 족밥이라.
허허허허.
안 된다 시원아.
맞아.
시민자.
쓰리 포인트 바스켓.
나, 나 족밥이야. 나 농구 존나 못해.
농구 선수 따라하네.
자, 강범준 선수 엄청 모여갑니다. 도망 선수. 김민준. 괜찮습니다.
어, 홍건호.
타이푼 다이나믹 듀오 홍건호.
아이고. 어이. 홍건호 저 선수가 아마 타이푼
용민재 선수와 짝을 이루는
선수와 다이나믹 듀오거든요.
박세진 선수 있긴 하지만
박세진, 홍건호!
홍건호의 사, 홍건호의 턴오버 덩크하나요?
홍건호의 턴오버.
형 비디알 느낌으로 해서 한번.
예.
비디알, 비디알.
자, 타이푼은요 하던 이런
허담 먹은 역대 최고의 대학부 리더입니다.
결정을 가진 홍건호의
<laughs>
홍건호의 석점포.
홍건호 선수를 어렸을 때부터 봤는데요.
어, 타이푼 생각보다 잘해요. 그렇게 큰 차이가 나고 있지 않습니다.
어, 근데 타이푼 끈, 끈질겨요.
연습을 많이 하고 나왔네요.
아, 팀 캐릭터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말하는 게 개웃겨.
이러
잘하지는 않는데 끈질겨요.
오 이렇게 되면 볼케이노 끝까지 긴장해야겠는데요.
근데 그 해설이 그 세종대 러시 홍범진인가 그 사람인데 그 사람 인맥이 좀 있나봐.
어, 맞아. 그, 그분이었다. 인맥킹이야, 인맥킹.
어. 대학부 사람도 이거 하더라고. 대학부 중계. 누구지? 어디에 뛰는 거지? 홍범진.
세종대 러시?
응.
에스와이비씨?
에스와이비.
에스에스비씨 아니에요?
뭐가?
에스에스비씨 아니에요, 성실?
아니 에스와이비씨랑 동호회팀 있어.
그건, 아, 그래요?
맞아요.
자, 홍건호의
점프.
삼 점이 들어갑니다.
아, 이거나가 따라가는데 이러면, 아, 못 따라가요.
에스와이비씨가
제가 볼 때는 만원에서 한 명이 따라가야 되는데 이거나가 제일 빨라요.
홍건 선수 진짜 빨라요.
천이가 에스와이비씨.
아니야, 그 에스와이비씨 아니야.
저, 저,
그 에스와이비씨요?
아니야, 아니야.
아닌데?
그 다른 팀이야.
천이 딴 데 어디 갔다 들었는데?
아니, 세 글자야.
존나 유명한 팀이었는데. 진짜 아울스급이었던 것 같은데.
어? 내가 마지막에 했을 때 에스와이비씨였는데?
아니, 아울스급 거기에 있다고 들었는데.
아니야, 그런 메이저 동호회 없어.
아니, 천이.
천이 거기 엄청 센 데 있다 들었는데.
어, 나, 나 에스와이비씨 뛰는 거 봤는데?
거기도 그냥 게스트 간 거 아니에요?
대회를 게스트로 뛴다고?
게스트 대회.
인정.
레전드네.
어이, 아, 까비. 잘 들어왔네. 홍건호의 floater. 홍건호의 리바운드.
아, 속도를 늦춥니다. 아니, 홍건 선수가 진짜 빨라요. 이게 존나 웃겨. 이렇게 말하니까.
민준이 나쁘지 않네.
그래, 해설, 해설해야 되는데 막 감타고 있잖아. 그러면 막, 와,
와, 홍건호.
민준이야. 너 왜 그랬어?
이 선수 못 막습니다.
우리 형이 다 봤어?
어, 할 수 있어?
네, 다 봤지. 너 댓글 단 거 못 봤어, 너?
아니, 나
성규 형 삼 점 넣을 때마다 비성규, 비성규, 비성규 막.
프렌즈랑 하는 거 봤어?
어?
프렌즈랑 하는 거 봤어?
아, 잠깐만. 프렌즈랑 하는 거 봤지?
프렌.
성규 형이 그러니까 그 정성규 떡블락 찍은 거 봤어.
인!
내가 정성.
너가 떡블락 찍었어, 너는?